안녕하세요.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아, 제가 이 고등학교 교단에 처음 섰던 게 아, 천구백구십칠 년, 그리고 이십일 년간 이 교직 생활하면서 이 삼월이면 늘 고민이 되고 아주 예민하게 바빴던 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반 아이들 등록금과 급식비 챙기는 겁니다. 이걸 삼월 달에 해결하지 않으면 한 해가 진짜 힘듭니다. 그 경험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제가 작년에 정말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 학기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고교 무상 교육 첫 시행! 와우! 이야, 진짜 여기서 한번 박수 한번 쳐야 돼요, 진짜. 아, 올해 이천이십 년부터는요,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도 무상교육 혜택을 받게 되고요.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고등학생 전원에게 전면 지원입니다. 초, 중, 고 무상교육 트리플 크라운! 와우, 진짜 뿌듯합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이 오천 원권에 계신 율곡 이 선생님께서 지금 우리의 고등학교 무상교육 소식 들으시면 뭐라고 답하실 것 같습니까? 라떼는 말이야, 원래 무상교육이었어. 아, 율곡 이 선생님이 사셨던 조선시대, 국가가 주도하는 교육기관으로는 지방에는 향교, 한양에는 성균관이 있었습니다. 모두 무상교육이었습니다. 뭐 사실 성균관은 지금으로 따진다면 대학교인데 여긴 등록금 무상, 기숙사비 무상, 식사비 무상, 심지어는 이 잔심부름을 시키는 동자들, 그 이용비도 무상. 와, 이거 뭐 거의 초호화 무상교육 아닙니까? 아, 그런데 그토록 화려했던 조선시대의 교육제도는 일제강점기에 들어서며 그 빛을 잃게 됩니다. 아, 무상교육은 택도 없고요. 차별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조선인 초등학생들은 배우는 교육기간도 단축되었고 돈도 내야 하고, 우리의 명품 교육은 어디로 갔죠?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이 됩니다. 만세! 다시 시작입니다. 아, 천구백사십팔 년 이 제정 공포된 대한민국 헌법 제십육 조에 다시 무상교육의 디엔에이가 장착됩니다. 모든 국민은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 적어도 초등교육은 의무적이며 무상으로 한다. 아, 그리고 시행된 초등 무상 의무교육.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정말 어려운 겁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순식간에 구석기 시대로 돌아간 우리나라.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우리나라. 그런 나라가 무상교육을 한다?
아, 이거 솔직히 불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교육의 민족 아닙니까? 일제강점기 전 세계 디아스포라의 아픈 역사를 써나갈 때도 제일 먼저 세운 건물이 학교였습니다. 우리는 그런 민족입니다. 해야죠. 해냅니다. 아, 육십, 칠십 년대 세계인들은요, 우리 경제 성장을 보며 와우, 이 한강의 기적, unbelievable 이라고 놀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 기적은요, 그냥 온 것이 아닙니다. 그 불가능의 역경에서도 초등 무상교육의 깃발을 제일 먼저 단단히 꽂고 흔들림 없이 나아갔기에 그 교육을 받은 그들이 한강의 기적이라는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도서벽지 중학교 일 학년을 대상으로 첫 실시된 무상교육이 이후 전 학년 전 지역으로 확대 운영되어 이천사 년 중등 무상교육을 완성시켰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고교 무상교육이 이천십구 년 이 학기부터 단계별로 확대 시행의 시동을 건 겁니다. 예! 한강의 기적의 토대를 놓았던 초등학교 무상교육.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성장해야 할 학생들, 이 미래를 이끌어갈 학생들에게 이 고교 무상교육은 공평한 교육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이 교육의 문턱 앞에서 주저하지 않고 꿈 넘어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작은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고교 무상교육, 이제 역사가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도 많고 소문도 많은 고교 무상교육 정책, 그 팩트만 쏙쏙 체크해보는 고교 무상교육 그것이 알고 싶다. 오늘 진행을 맡은 한석준입니다. 자, 그 앞서서 무상교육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예, 요즘 유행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라떼는 말이야.
아, 라떼는 말이야.
네.
네.
사실 뭐 선생님이나 저나 무상교육 세대는 아니잖아요.
네. 당연히 아니죠.
네.
다만 우리 자녀들, 예, 자녀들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에 이어서 고등학교까지 이 무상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네네. 아, 그럼 제 딸이 지금 십육 개월이니까 우리 아이가 자라면 이제 무상교육을 받는다 이거죠.
음흠. 그렇죠.
어, 그거 정말 좋은 일이고 학부모로서 정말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동시에 이게 궁금한 점도 참 많았습니다. 저처럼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정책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오늘 저희가 이 궁금증에 대해서 하나하나 팩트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팩트 체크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고교 무상교육을 가장 늦게 시작한 나라는 대한민국이다?
맞습니다.
그래요?
아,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아, 작년 상반기까지만 해도 이 오이시디 삼십육 개국 중에서 우리나라만, 예, 우리나라만 이 고교 무상교육을 시행하지 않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이 고교 무상교육 정책이라고 하는 게 아, 헌법에 보장된 그 교육 기본권 실행에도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국내 삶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의견이 있기 때문에 음.
네.
당초 계획보다는 좀 일 년 앞당겨서요. 이천십구 년 이 학기부터 이 고교 무상교육을 단계적으로 좀 시행하고 있고요. 음. 내년에는 이제 전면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좀 늦긴 했지만 음. 어쨌건 우리도 지금 선진국에 지금 잘 따라가고 있는 어떤 모습 보이니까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그거 잘 당겼네요, 그거는 참. 네. 아니, 근데 그래서 좀 오이시디 국가들의 무상교육 현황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 그 멕시코하고 미국의 일부 주 같은 경우에는 최대 십사 년까지 무상교육을 지원하고 있고요.
음흠.
또 대학까지 무상교육하는 나라도 열여섯 개나 됩니다. 뭐 덴마크, 노르웨이, 독일, 프랑스 이런 나라들 포함해서요. 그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때까지는 뭐 학습 준비물이나 교통비까지 지원해 주더라고요.
아, 야, 어쨌건 우리도 예, 그런 어떤 선진국 그 정책에 지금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음.
네.
앞으로 더 잘 되지 않을까, 예, 그런 믿음을 한번 가져봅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도 이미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 우리나라 무상교육 하게 된 것도 참 반갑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럼 두 번째 팩트를 체크해 보시죠. 고교 무상교육이 시행되면 국민의 세금 부담이 늘어난다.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네.
돈이 더 안 들어요?
<laughs> 예, 사실은 이제 고교 무상교육 정책을 시행하는 데서 이제 안정적 재원은 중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런데 이미 확보된 그 예산 안에서 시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국민한테 더 세금을 거둘 계획은 없다고 하고요.
음. 아. 네.
오히려 이 고등학생 자녀를 둔 집에서는요, 학생 일 인당 연간 약 백육십만 원의 교육비를 줄일 수 있다라는 그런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기업체, 큰 기업체 있으신 분들은 보통 뭐 학비를 지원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저 같은 프리랜서, 아니면 소상공인, 중소기업, 무슨 자영업자 이런 분들은 학비 나올 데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분들에게는 연간 백육십만 원이라고 그러면 상당히 큰 혜택이 되겠는데요?
엄청 큰 혜택이죠. 저도, 저도 커요.
네.
저도 내년이면 이제 지금 중삼이니까 이제 고등학생 되잖아요.
네네. 아, 선생님 책이 많이 팔리잖아요. 맨날 베스트셀러에 큰별 선생 딱 올라 있는데 뭐. 예.
어쨌건 저도 이제 내년부터는 음, 혜택을 받는구나.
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어쨌거나 이 고교 무상교육 정책을 통해 가지고 가정 환경이라든지 계층이라든지 어떤 지역 이런 거 구분하지 않고 모든 학생들이 같은 공간에서 같은 밥 먹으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뛰어노는 그런 행복한 모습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아유, 예. 네. 음. 네. 음. 아, 이 무상교육 정책의 그 기본 철학이 거기 있는 거군요.
거기입니다. 네.
아, 학생과 학부모의 교육비 부담은 줄고
대한민국 교육의 공정성은 늘고.
모두에게 공정한 출발선, 고교 무상교육을 통해 모두에게 확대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최태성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